시제품인 아이디어를 갖고 왔는데 누가 이게 응대해 줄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. 또 엉뚱한 데 가갖고 시도를 해갖고 제대로 안 나오니까 결국은 중도 포기하는 경향이 많아요. 막 찾다 보니까 일양정밀이 있더라. 프레스 금형은 가전제품, 통신제품, 건축제품, 문구제품 등 모든 분야에 무조건 다 들어갑니다. 머릿속 빙글빙글 도는 거를 그림으로 표현을 못 한다든지 말로 표현하기 어렵다든지 한다면은 제가 같이 이제 이렇게 대화를 해서 전부 다 그림으로 도면으로 다 표현을 할 수가 있으니까 작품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을 줄 수가 있죠. 엘이디 검사용 등이에요. 기구 설계 쪽은 이제 제가 디자인을 바꾸고 편리하고 가격이 저렴하게 좀 당신이 생각했던 차이점은 어떠어떤 게 장점과 단점이 있고 내가 지금 여기다 업그레이드해서 이랬을 때는 그 점을 어떻게 어떻게 보완한다, 이런 것들을 얘기해 줘요. 뭐 예를 들어서 육 개월 걸린다면은 삼분의 일은 줄지 않을까요? 따로따로 가게 되면 무지하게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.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. 내 모든 주변 사람들이 서로 다 협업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한테 오면 그게 다 건너뛰는 거죠. 아이디어나 개발품이나 시제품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, 네, 이런 분들은 예, 일양정밀로 와주세요. 제가 여러분들의 생각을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